안녕하세요. 물고기 아가씨입니다. 오늘은 처음으로 베타를 키우시는 분들을 위해 팁을 한번 얘기해볼까 하는데요. 이 모습은 제가 처음 베타를 키울 때의 모습입니다. 구성은 작은 루통에 포트수초 1개, 히터 1개, 알몬드 잎 1장인데요. 대부분 베타를 처음 키울 때 하는 무여과항이에요. 그럼 이제부터 무여과항과 여과항의 차이를 말씀드릴게요. 이건 제가 지금 세팅해 놓은 여과항이에요. 무여과항으로 시작해서 무환수 무여과항도 해보고 결국은 여과항에 정착한 사람으로서 저는 초보자분들에게는 여과항을 추천합니다. 그 이유는 여과항이 가장 관리가 쉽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베타는 열대어죠? 대부분 26도에서 28도가 이상적인 온도라고 해요. 그 정도면 낮은 온도는 아니잖아요? 이거 예시를 이렇게 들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음식물 쓰레기를 플라스틱 음식물 쓰레기통에 넣었을 때랑 미생물 처리기에 넣었을 때랑 많이 다르잖아요. 플라스틱 쓰레기통에 넣으면은 냄새도 나고 벌레도 잘 꼬이고 어쨌든 문제가 많아요. 그래서 자주자주 비워줘야 하죠. 미생물 처리기에 넣었을 때는 미생물들이 알아서 분해를 해주기 때문에 그 후에 나온 부산물들만 화분에 넣거나 흙으로 쓴다던가 하면 되잖아요. 무여과항과 여과항도 그거랑 비슷한 원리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무여과항은 박테리아들이 서식할 공간이 없어요. 그러니까 똥오줌, 물고기들의 똥오줌이 그대로 남아있고 그렇기 때문에 환수를 자주자주 해줘야 됩니다. 그에 비해 여과항은 모터로 물을 끌어들여서 박테리아가 서식하는 공극이 많은 스펀지나 혹은 여과제들을 통해서 박테리아가 똥오줌을 분해하게 합니다. 그렇게 박테리아가 분해한 후 생긴 질산염, 암모니아보다 농도가 낮은 질산염만 부분 환수로 처리해 주시면 됩니다. 무여과항은 거의 100% 환수를 해야 돼요. 왜냐면 똥오줌이 분해가 안 되니까 그대로 짙은 농도로 있기 때문이에요. 여과기 종류가 많아서 어려운 초보분들에게 여과기 종류도 추천해 드릴 테니까 웬만하면 여과항으로 하세요. 무여과항은 바빠서 환수 주기를 놓치기라도 했다가는 애들이 질병에 걸리거나 수질 악화로 인해 점프를 합니다. 뚜껑이 없으면 점프사로 보낼 수가 있어요. 일단 준비해야 할 가장 먼저는 어항인데요. 어항은 크면 클수록 좋습니다. 물론 수컷 베타를 키우시면 한 마리만 키우니까 처음에는 어항이 조금이라도 크면은 아우, 어항 이렇게 크면 너무 썰렁하지 않나? 너무 한 마리만 있는데 아니 휑하니 재미가 없다 이럴 수 있어요. 왜냐면 제가 그랬기 때문에 처음에는 루통 조그만한 것도 이 정도면 됐지 이럽니다. 하지만 애들이 점점 뭔가 벽타기, 그 어항 벽면에 머리 대고 막 좌우로 몸을 흔들면서 움직이는 행동이 있어요. 그걸 하거나 정형 행동, 한 행동을 계속 반복하는데 계속 같은 구간을 왔다 갔다 한다던가 돈다던가. 물론 안 그러는 애들도 있어요. 작은 물통에서도 잘 그냥 별 이상 없이 지내는 애들도 있지만 좁은 곳일수록 그런 행동을 하는 애들이 많을 확률이 높습니다. 이제 이왕이면 잘 키우려고 데려왔는데 그러면은 엄청 찝찝하고 마음 불편하고 어차피 큰 어항으로 사게 됩니다. 애들이 그런 행동을 안 해도 사실 보다 보면 작게 느껴져요. 저는 지금 20 하이큐브를 쓰고 있는데 처음에는 이 정도면은 아주 차고 넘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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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커다, 완전 복지 잘해 이렇게 생각했지만 보다 보니 이것도 좁아요. 꼴랑 한 마리 키우는데 뭐가 좁냐 하겠지만 하프문을 키울 경우에는 되게 좁게 느껴집니다. 애들이 지느러미가 크기도 하고 애들이 스트레스 받아서 지느러미 자해할까봐 조마조마합니다. 지느러미 이뻐서 데려온 건데 애들이 아 여기 마음에 안 들어, 좁아 터졌어, 여기 수질도 별로야 하면은 이제 자해 시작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지느러미도 망가지고 제 마음도 망가지는 그런 상황이 오기 때문에 웬만하면 최소 20 하이큐브 이상을 추천합니다. 20 하이큐브가 8리터거든요. 어항 그 물량 계산하는 공식은 뭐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높이 나누기 1000인데 이건 인터넷 검색하면 바로 나오니까 그냥 참고하시고, 어쨌든 최소 8리터, 10리터 이상으로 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어항 물량이 많아야 수질이 쉽게 변하지 않아서 환수도 자주 안 해줘도 되고 애들 컨디션도 좋고 더 편합니다. 엄청 편해요. 그러니까 어항 뭐 그거 조금 더 큰 거 산다고 막 드라마틱한 가격 차이 안 나거든요. 적어도 20 하이큐브나 30큐브는 너무 크다고 여겨지려나? 제가 사실 30큐브를 안 써봐서 모르겠어요. 어쨌든 20 하이큐브 이상 추천합니다. 그리고 바닥재. 바닥재는 바닥재 크기가 커서 틈새가 많을수록 사료 찌꺼기가 끼기 쉽습니다. 이제 그러면은 거기서도 이제 또 암모니아 폭발해요. 그런 의미에서 사료 찌꺼기가 낄 수 없는 작은 사이즈의 샌드 바닥재를 추천해요. 바닥재가 아예 없으면은 똥찌꺼기가 눈에 너무 잘 보이고 그거를 매일매일 빼주실 자신이 있으시고 그게 좋다, 투명한 바닥이 좋다 하시면은 바닥재를 안 까시는 걸 추천합니다. 여과기만 놓고 바닥재 안 까시는 탱크항 쓰셔도 좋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전 바닥재가 있는 편이 더 이쁘기도 하고 그 똥찌꺼기나 뭐 그런 거 안 보여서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과기, 여러 마리를 키우실 분들은 이제 스펀지 여과기가 짱이에요. 얘들들 히터도 해줘야 되죠. 이제 코드가 장난 아니게 많이 써요. 콘센트가 저는 19짜리를 쓰는데 모자라서 19짜리에 또 멀티탭을 꽂았어요. 그런 식으로 콘센트를 많이 쓰고 싶지 않다. 하지만 물고기는 여러 마리 키우고 싶다. 베타는 수컷 베타를 주로 놓고 키우고 싶다. 그런 경우에는 부로와에 이제 에어호스를 달아서 스펀지 여과기를 쭉쭉쭉쭉 놓는 걸 추천합니다. 뭐 그냥 플라스틱 아크릴 통했다 해서 뭐 무여과항으로 이렇게 자주 환수해 주시면은 상관없지만 솔직히 유리가 예쁘잖아요. 근데 유리 어항은 이제 들어서 전체 환수하기가 진짜 힘들단 말이죠. 무거워서. 그러니 숙명적으로 여과기를 써야 된다고 생각해요. 아니면은 무환수 무여과항을 해야 되는데, 무환수 무여과항은 해본 입장으로서 수초 관리하기가 더 힘듭니다. 더 힘들어요, 더. 그리고 바닥재가 엄청 깊다 보니까 이제 그 위에 어떻게든 뭐가 쌓이거든요. 그거 볼 때마다 신경 쓰여요. 그런 거 봐도 신경 안 써도 되는 사람이면 무환수 무여과항도 추천합니다. 저는 바닥재 위에 이렇게 뭐가 쌓이는 거, 아무리 그 박테리아가 서식하는 그 공간이라고 해도 뭔가 그게 지저분하게 느껴져서 참을 수가 없고, 수초 키울 수 있는 종류도 한정되고 그러기 때문에 제 취향은 아니었어요. 그 성공하긴 했거든요. 무환수 무여과로 여과기 없이 환수도 안 하고 몇 개월 동안 잘 키웠어요. 뭐 잘 키웠는데 도저히 취향이 아니라서 다 <laughs> 힘들게 갈아엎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요한, 대부분 초보자분들은 베타를 한 마리 시작하시겠죠? 한 마리 시작하시는 분들께는 걸이식 여과기나 모터 일체형 스펀지 여과기를 추천합니다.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걸이식 여과기보다 모터 일체형을 스펀지 여과기를 더 추천해요. 왜냐면은 걸이식 여과기는 원래 그 필터가 들어있어요. 근데 필터는 뭐 처음에 약품 제거하거나 뭐 그냥 좀 처음에 어항 세팅할 때 돌려주기도 좋은데, 저희가 여과기를 쓰는 목적이 박테리아를 살게 해서 분해를 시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과제를 넣어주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원래 있는 필터를 빼고 여과제를 사서 따로 넣어야 된단 말이죠. 즉 어떤 의미로는 개조가 필요해요. 그리고 출수구가 이렇게 수면에 이렇게 물이 떨어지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베타들한테는, 수류를 안 좋아하는 베타들한테는 좋지 않아요. 그래서 스펀지 같은 걸로 수류를 좀 막아줘야 되는 식의 개조가 필요해요. 그런데 모터 일체형 스펀지 여과기의 경우에는 출수구를 그냥 벽 쪽으로 돌려놓으면은 수류를 상당히 방지할 수 있어서 추천합니다. 모터 일체형 스펀지 여과기 치면은 이제 아마존 거 HJ 30, 40, 50 이렇게 나오는데 50까지는 너무 클 것 같고 대부분 30에서 40을 쓰실 거예요. 그럼 6,000원에서 8,000원 정도밖에 안 하거든요. 20 하이큐브 어항이 저렴하게는 10,000원 초반대에서 10,000원 후반 이 정도 하고, 여과기가 6,000원에서 8,000원 정도 하고, 바닥재도 2,000원, 5,000원 그 이하니까, 그 외에 장식 몇 개랑 수경식물, 제가 수초를 키워봤더니 수초를 좋아하는 사람이 아닌 이상 그냥 수경식물이나 부상수초 몇 개 혹은 음성수초 이 정도만 키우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부상수초도 너무 늘어나면은 진짜 처치곤란이라서 저 얼마 전에 당근했거든요. 당근으로 한 무더기 갖다 줬어요. 그냥 뭔가 이렇게 동그랗게 원형 트레이 같은 거 에어호스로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어가지고 거기 안에서만 부상수초 몇 개 키울 거 아니면은 부상수초도 무한 번식으로 이제 저를 괴롭혀요. 이제 수초를 정말 좋아하는 사람이 아닌 이상, 저처럼 수초보다 물고기가 목적인 사람이라면은 그냥 수경식물, 스파티필름이나 음성수초 나나 이런 거. 수초는 이제 그 트레이 안에 또 이렇게 동그란 원형 둥둥 뜨는 거 있죠? 거기 안에서만 키우는 것을 추천해요. 그 외에도 이제 벽면에 이끼 생길 것을 생각해서 오토싱을 같이 넣는 분들도 있고, 수초를 키우시는 분들 새우를 같이 넣기도 하는데, 저처럼 세팅하실 경우에는 그냥 스크래퍼 사셔서 밀어주는 게 더 편할 거라고 생각해요. 자, 정리하자면 1번 20 하이큐브 이상의 어항 8리터 이상, 2번 바닥재, 고운 바닥재. 저는 0.5mm 정도의 입자를 가진 바닥재를 쓰는 것 같아요. 0.3인가 0.8 사이였던 것 같아요. 네이처 샌드에서 나온 걸 썼고, 그게 가장 많이 보이기도 하고 구하기도 쉬워요. 그리고 모터 일체형 스펀지 여과기. 저는 여러 마리 키우기 때문에 그냥 일반 스펀지 여과기에 기포기를 연결해 쓰고 있지만 모터 일체형을 써보니까 조용하고 좋더라고요. 수류를 벽면으로 돌려주면은 그 출수구를 벽면에 돌려주면 수류도 줄어들고, 그러니까 한 마리 키우실 분한테는 모터 일체형을 추천해요. 걸이식을 써봤는데 개조를 잘 해주지 않으면 그 임펠라라고 하나? 그 돌리는 부분 있거든요. 그 수류를 만드는, 그러니까 모터 물을 끌어올려서 물을 이렇게 옮기는 그 부분에 작은 여과재가 끼기라도 하면은 그 부분이 고장납니다. <laughs> 그러니 개조를 해서 쓰실 분이 아니라면은 그냥 모터 일체형 스펀지 여과기 쓰세요. 제가 전문가는 아니라서 혹시 다른 의견 있으시거나 이 부분 아닌데 틀렸는데 싶으면은 댓글 좀 달아주세요. 그럼 이상 물고기 아가씨였습니다. 안녕, 안녕녕.